충남의 알프스라 불리는 칠갑산. 언제나 향기로운 풍경이 가득한 마을. 울창한 숲이 선사하는 초록의 싱그러움이 당신을 맞이하는 칠갑산 산꽃마을로 떠나보자. 칠갑산 산꽃마을이라는 이름 그대로 아름다운 들꽃이 지천에 피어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꽃 따는 일은 어여쁜 아가씨들의 몫. 예쁘게 따온 꽃잎을 밀가루 반죽 위에 올려서 기름에 지지면 이것이 바로 아주 특별한 간식 화전이다.
이거 한 입 먹었더니 입에서 꽃향기가 확 퍼졌어요.
눈으로 또 맛으로 즐기는 화전. 마을에서 만나는 산꽃이 주는 즐거움, 비단 먹는 것뿐만이 아니다. 내 손으로 직접 만들어보는 기념 선물, 연꽃 씨앗 열쇠고리. 꽃이 선사하는 특별한 즐거움이 가득한 마을. 마을 곳곳 활짝 피어있는 산꽃의 아름다운 자태와 향기 앞에 서면 누구라도 가장 행복한 표정이 절로 나오는 풍경이다. 전통적인 농촌 마을인 만큼 소달구지 타고 마을 한 바퀴 둘러보는 재미도 만날 수 있다. 인근에는 국내 최고의 장승보존 지역인 장승공원도 있어 한국을 비롯한 세계 각국의 장승을 볼 수 있고, 한국에서 제일 길다는 출렁다리가 있는 천장호 역시 빼놓을 수 없는 포토존이다. 또 다양한 시설을 갖춘 천문대 스타파크까지. 아름다운 자연과 다양하고 특별한 즐거움이 언제나 활짝 피어있는 곳. 아름다운 꽃과 함께하는 향기로운 추억여행. 그림 같은 풍경을 만날 수 있는 칠갑산 산꽃마을로 떠나보자.